네, 안녕하세요. 백군입니다. 오늘 제가 플레이볼 컨텐츠는 바로 Life is a Game을 해볼까 합니다. 네, 간만에 본 게임인데요. Life is a Game, 어, 인생 게임이죠. 오늘은 제가 Life is a Game 어떤 걸 할 거냐, 바로 Life is a Game에서 그 음악가 트리를 한번 타볼까 합니다. 자, 제가 의사 트리를 탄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오늘 한번 제가 음악가 트리를 타보도록 하죠. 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눌러주실 거죠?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오케이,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음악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부모님을 선택하고, 뭔가 말이 이상하다. 어, 그래. 자, 선택. 어우, 야, 왜 이러냐 지금. 컨트롤이 이상해. 원래 내 컨트롤은 좋지 않았지만 더 이상해졌잖아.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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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의력 올려주고. 자, 저는 음악을 하기 위해서는 창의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friend 사귀어야지. 그리고 이거 음악 한번 해주, 이거 해주고, 이거 한번 짜-, 오, 뭐 먹었어 나. Choice. 그리고 또 점프 choice, 점프 choice, 점프 choice. 이제 저거 안 해도 되겠다. 이거만 먹자 이제. 이제 전구만 먹으면 돼요. 어, 전구 덜 먹었다. 아, 두 개 더 먹을걸. 자, 이거, 이거 choice 해주고, 음악가니까 음악가를 하려면 저 친구 choice 해야겠죠? 자, 자, 그러면 이거 음악, 음악 먹어주고, 음악 아홉 개 먹어야 돼. 음악 아홉 개. 어, 야, 축구공이 두 개씩이나. 일단 친구 사귀어주고. 야, 왜 choice가 안 돼? 야, 이걸. 어, 야, 세 개만 더 있으면 되네. 세 개, 세 개. 제가 세 개만, 형 세 개만 더 주세요. 형 세 개만. 친구 한번 사귀어줘야지. Good friend. 어, 뭐야? 왜 피해 이걸? 야, 안 돼. 제발, 하나만 더. 그렇지! 음악가! 음악가 달성! 아, 안 되는 줄 알고 걱정했네. 자, 친구 선택하고. 어, 친구가 안 됐어. 너 내 동료가 되라. 내 이름은 루피와라 루피. 자, 운동도 해줘야 되는데. 와, 행복 너무 떨어진다. 자, 여기서 그게 나와야 되는데 좀. 그렇지, 예! 오, 야, 담배는 안 돼. 담배는 피해줘야 됩니다. 죽어요, 사람이. 와, 행복도 진짜 저질이다. 운동, 와, 행복도 잠깐만 망했는데? 행복이 있다고요? 천 원 벌었다 그래도. 자, 일단은 꽃 한 송이는 좀 싼 걸로 살게요. 십 원짜리 사서. 그렇지. 차는 안 사는 게 나아요. 별로 안 탄다 해가지고 음악가는 천 원 정도 있으면 좀 충분하죠. 와, 에바야. 지금 그냥 너무 우울한. 아! 아! 이걸 안 했어! 아, 멍청한 이런. 와, 이걸 선택 안 했네. 와, 나 음악 그거, 그거 고르느라. 와, 나 개멍청했다. 자, 음악하는 사람한테는 저기 버스 정류장 앉아있는 여자가 너무 예뻐 보이는군요. 나랑 사귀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일단 가정이 좀 충실하죠. 난 친구와 가정이 좀 충실할게요.
어우, 행복하잖아. 나는 친구하고 가정이 좀 충실할게. 음악은 음악가니까 그쪽에 가는 거보단 그쪽이 나을 것 같은데, 일단은 일단 강아지 초이스 해주고. 안녕 강아지야. 아, 절로 가라고. 알겠어. 어, 좀 늙었어. 어, 좀 늙은 음악가가 되었어. 운동도, 어, 담배 안 돼! 담배 느느해. 가족한테 전화해. 뭐야, 점프 왜 안 됐어? 운동 어디 있냐? 오케이, 일단 이거 초이스 해주고. 예! 일단은 국민 가수. 와, 좋은 가수야, 좋은 가수. 일단은 가족 한 번 더 해주고. 가족들한테 연락은 해줘야지 그래도. 와, 돈 봐봐! 야, 오천 원 모았어 처음으로. 뭐야 이제. 우와, 제일 좋은 집 살 수 있어 이제. 오케이, 좋은 집 사고. 가족들한테 연락 때려. 아따마. 와, 늙은이가 늙는 속도 봐. 늙는 속도래. 죽는 속도 봐. 와, 되게 빨라. 어, 뭐야, 아내 죽었어. 헐. 헐, 어떡해. 나도 끝났다 이거. 와, 끝났다. 와, 의사 트리 탔어. 친구 한 명도 못 사귀었는데 야박한 사람이긴 한데 집을 좋은 집 사서 약간 좀 엔딩을 괜찮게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와, LIFE IS A GAME 진짜 대박이다. 진짜 국민 가수예요, 진짜 저. 친구가 없어서 문제지. 그는 부유한 가수로서 살았다. 취미를 즐길 여유가 없었고 적적하게 살았으며 좋은 남편이자 좋은 아버지였다. 사람 야박한 사람들과 이야기했다. 그는 마지막 모습 좀 쓸쓸한걸. 당신 없는 시간은 내게 너무 길었어. 오, 이연 이별 못갈 생각은 했지만, 아, 걔가 죽었구나. 그래, 집에 오는 건 나, 나았겠지? 와, 좋은 집 살았다 진짜. 대정이 서는 게 싫었어. 배운 게 노래밖에 없어. 먹고 살려 무대에 올라갔지. 가족이 있어서 아무리 힘들어도 버틸 수 있었어. 정말 남는 만큼 했어. 딱 그 정도. 와, 우린 진지 끝났어. 돈 때문에 하는 거지. 야, 뭐야, 돈 진짜 돈 많이 버니까 이렇게 되네. 저때 꽤나 친하게 지냈는데 말이야. 와, 맞다. 친구를 그렇게 안 하니까 이렇게 되는구나. 기타 치는 게 그냥 멋있어 보여서 했었어. 와, 너와 정말 참 좋은 일 있었지. 좋은 추억 만들어 줘 고마워. 와, 제가 잘 살았던 건가요? 후회되는 게 너무 많아요. 와, 이게 이렇게 찍으면 이렇게 되는구나. 와, 진짜 이 게임 너무 여운 많이 남는다. 어, 뭐야, 광고 왜 떠? 어, 엑소 있어. 닫기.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LIFE IS A GAME 음악가 트리를 타보았는데요. 어, 음악가는 돈을 많이 벌긴 벌어요. 근데 약간 적적한 게 좀 많았던 걸로 합니다. 네, 와, 어, 좀 너무 적적하긴 하다. 네, 이렇게 해서 LIFE IS A GAME 영상을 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홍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